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오플로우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 오늘 하한가를 가면서 지금 낙폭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오늘 왜 이렇게 상한가까지 떨어졌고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어떻게 대응 전략을 짜야 하는지 빠르게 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보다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나 스윙주 매매 위주로 빠르면 하루에서 삼 일, 늦어도 일 주에서 삼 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 그리고 하락하던 종목들의 대응 전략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이오플로우가 지금 하한가를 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대규모 자금 조달 유상증자를 결정했기 때문인데요. 의료기기 제조업체인 이오플로우가 대규모 유상증자에 나서면서 무려 팔백이십삼억 규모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결정을 했습니다. 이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많은 부분이 있는데 대부분 호재성 이슈는 시설 투자와 앞으로의 수익률을 창출하기 위한 유상증자가 있고요. 반대로 악재 같은 경우는 자금이 없기 때문에 자금난을 해소하기 위한 유상증자가 있어요. 원래 이오플로우는 지난해 오월 메드트로닉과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도 계약을 체결한 이후에 올 초에 최대 주주가 김재진 대표에서 메드트로닉으로 변경될 예정이었는데요. 이오플로우가 경쟁사인 인슐린 펌프 업체 인슐렛과의 미국 내 지식재산권 아이피 침해 소송 등에 휘말리면서 인수합병 엠앤에이가 계약이 해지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유상증자를 놓고 급한 불 끄기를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는 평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하방 관점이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손절 결정 또는 시간 투자를 통해서 다시 한번 올라오는 기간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 녀석은 상장가를 이탈하는 흐름이 한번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 오천 원과 이천오백 원 가격 사이에서 바닥 구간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었는데요. 지금 상장가 구간을 올렸다가 이 구간이 이탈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추가 조정을 만들었다가 저점을 통해서 반등하는 이 쌍바닥 패턴이 우선적으로 나와줘야 될 겁니다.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절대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추천드리지 않고요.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봤을 때 이 녀석은 이천오백 원 단위로 지지와 저항 구간을 나눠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저항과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 라인 자리를 이천오백 원 단위로 체크를 해보는 건데, 현재 만원 가격이 이탈되는 시점에서 추가 조정이 나온다라면 칠천오백 원, 오천 원, 이천오백 원 가격까지도 열어두셔야 됩니다. 만약 다시 한번 호재성 이슈로 인해서 만원 가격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라면 상승 관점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동일하게 이천오백 원 단위에 만원, 만이천오백 원, 만오천 원, 만칠천오백 원 앞전 고점까지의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고요. 반대로 추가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앞전에 세력들의 매집 가격 라인이 있는 이 칠천오백 원과 이천오백 원 가격 사이까지 한 번 더 내려왔다가 저점을 다진 이후에 상승하는 흐름을 예상을 해봐야 되는데, 현재 악재성 이슈, 유상증자에 대한 확실한 악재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강한 하락 조정이 나왔다가 저점을 만들었던 이천오백 원과 오천 원 가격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앞전처럼 급락이 나오는 구간처럼 하락세를 만들다가 다시 한번 이 하락하던 흐름이 끝나고 매집하는 형태가 나오는 이 구간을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자리는 아직까지 이 급락하던 흐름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때문에 내려왔다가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다시 한번 이 매집 가격 라인을 돌파하는 구간이 가장 좋은 추가 매수 타이밍 또는 신규 매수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현재 외인들의 물량이 계속해서 이탈되고 있고 개인들이 물량을 들고 있는 구간에서는 하방 압력이 강해질 수가 없는 부분이고, 다시 한번 자금 유입이 들어오면서 방향성을 전환되는 구간을 확실하게 잡으셔야 되는데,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 분들은 이런 되돌림 자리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하는 것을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만약 확실한 대응 전략을 가지고 빠르게 탈출부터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어느 정도의 시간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오셔서 보다 정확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서 대응 전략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 소통방 입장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오플로우라고 종목명만 남겨주셔도 대응 자리가 왔을 때 매수가 목표가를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손실 복구하시는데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